고향은 저쪽이야, 위나프.
top에 갱을 오지 말라는데요? 나는 top 말고 갈 데가 없는데. 근데 또 괜히 갔다가 지면은 또 피오라가 나한테 뭐라고 할 것 같아.
First Blood.
아니, top 오지 말라며. 죽지 말아야지. 미드는 일단 반반이고
세상을 구하는 건 너무 너무 싫.
저거 top은 웃자냐? 도와줘야지 달리야. 그거 먹을 때 아닌 것 같은데? 야, 피오라가 너무 잘 버티는데요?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않았어. 그래서 눈으로 싸우는 거야.
야미.
위나프 특공대 출동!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어, 좋아요? 플래시까지 뺐어? 바꿔야겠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켄치는 이렇게 잡아야 돼.
하는 거지? 아니구나.
하나만 먹을게, 하나만. 조그만 거. top 가야지. 뭔가 bottom은 시야가 다 먹혀져 있을 것 같아서 못 가겠단 말이지. 아니, 할 수 있어. 나 믿어.
눈이 좀 쌓였네.
친구야, 나 믿어봐. 나 센데.
처치했습니다.
이거 봐, 이긴다니깐?
적을 처치했습니다.
탐켄치가 방어력은 높은데 마저가 없어가지고
나이 먹고 냄새나는 서린이 꼴찌다.
싸우면 이기는 건데.
그래, 마법도 쓸 줄 아는 서린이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근데 내가 궁이 없어가지고 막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요. 이게 킬을 또 같이 해먹어야 돼, 같이. 나만 먹으면 안 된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비에고가 궁이 없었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진짜 왜 저러냐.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제발 진아. 내가 궁이 없어가지고 이게 되려나 모르겠다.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랜턴!
덩이를 너무 많이 던졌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미리 클릭해놔가지고 하시죠. 와드 박아도 클릭이 되기 때문에 밀어내고. 야! 들어가지 말지.
막을 수 없습니다.
천천히 잡아도 괜찮은 건데.
영웅은 쓰면
일단 게임 자체는 괜찮은 것 같은데 원딜만 좀 괜찮아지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얘 빠지기만 하면 돼. 아니면 여기서 비에고 잡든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맞았어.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버릴 건 버리고 확실하게 이제 힐은 챙기고.
별로야. 더 이상 영웅이 되기가
전장의
나이스. 이런 것도 되지.
쉽지 않았어. 그래서 우리
아, 뺏겼다.
어떤
죽어 그러면. 까비.
갑자기 잘 계시나 궁금하네.
근데 애초에 내게 아니긴 했어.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잡아주고요. 증사가 바뀌긴 했는데 아직 삼십이 안 돼가지고.
처리하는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구나.
오, 이렇게 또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데미지가 얼추 좀 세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진 상태 안 좋다. 제발 서렌 쳐주라. 끝까지 가면 못 이길 것 같아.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어?
가끔은
전설의
야미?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아까 징크스가 덫이 빠졌거든. <laughs> 아니 이 사람 랜턴 못 봤나?
재료들을 구하면 모두들 우릴 좋아할 수밖에 없을 거야.
서럽네. 아 좋아요. 메자이스택 쌓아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론 쳐도 괜찮을 것 같은데? 노틸러스는 멘탈 나간 것 같고.
눈으로 맞추는 거야.
야 그냥 먹어라. 이렇게 뒤로 굴려서
이상하게.
할라 했는데?
나보다 더 잘 먹을 것 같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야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
왜 졌어? 와 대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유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요. 이번에 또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이 데미지가 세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맞추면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이 데미지가 버프 먹어서 조, 센 것도 있는데 그냥 제가 잘 커가지고. 야 딜량 압도적이다.